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의회 의원 이향숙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변함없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신 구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민 여러분께 보답하기 위해 성실하게 민원을 경청하고 의정활동 비전에 도달하고자 최선을 다했습니다. 특히 서울특별시 강남구 자립준비 청년의 자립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대표 발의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Gangnam은 다른 지역에 비해 임차료와 생활물가가 높아 보호조치가 해제된 자립준비 청년들이 정착하는 데 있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례를 통해 자립준비 청년을 보호 지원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 적극적으로 자립준비 청년의 지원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청년들이 당당하게 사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왔다는 점에서 제 입법 활동 가운데 가장 보람된 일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소외된 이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부지런히 발로 뛰며 현장을 살피겠습니다. 이제는 Gangnam이 지닌 문화 디엔에이를 적극 활용해 새로운 문화 사업을 펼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동안 프랑스 예술 아카데미 총장과 국립김해동양박물관 관장을 만나 문화예술 교류 방안을 논의하는 등 Gangnam 문화의 위상을 드높이기 위해 민간 문화외교를 추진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Gangnam의 아름다운 문화유산과 K컬처를 적극 활용해 전 세계인과 교류하고 홍보하며 Gangnam을 세계에서 주목받는 글로벌 도시로 만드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또한 적극적으로 문화외교를 실천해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강남구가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무엇보다 국민 모두가 공감하는 실질적인 결과물을 보여줄 수 있도록 성실하게 의정 활동을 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